대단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답게 살아가는 나와 너의 이야기 인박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닙니다. 제가 이번에 치앙마이를 다녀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너무 습하지도 않고 비가 시원하게 내리고 나면 바람도 선선하고 딱 좋았어요. 완전 제 취향 저격인 날씨? 오히려 한국이 더 더워요. 요즘 날씨가 미쳤더라고요. 너무 덥고 습하고. 아니, 비는 왜 안 와요? 장마라더니? 장마가 벌써 끝이 났대요. 밖에 러그버그가 난리치고 에어컨 찾아다니는 거 보면 여름이 왔긴 왔나 봐요. 우리 6월달 장마 시작하면서 비 엄청나게 내렸던 거 기억나세요? 그때 장마답게 비가 억수로 내리는구나 했는데 그냥 내리는 수준이 아니더라고요. 아니, 집에 있는데 갑자기 정전이 된 거예요. 우리 집, 저희 건물만 그런 게 아니라 저희 동네 전체가. 아니, 여기가 무슨 동남아도 아니고 한국에서 도시에서도 이럴 수 있구나 깜짝 놀라가지고 버선발로 막 뛰어나갔는데 다들 저처럼 뛰어나와서 웅성웅성 이야기 중이더라고요. 평소에 얼굴 보기도 힘든 사람들인데 이렇게 일 터지니까 다들 뛰쳐나오는 거 보고 아, 역시 사람 마음이 다 똑같구나 싶었어요. 아무튼 알고 보니까 이 일대 전체가 정전이 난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우씨, 냉장고에 먹을 거 어떡하지? 하고 걱정하고 있는데 다행히도 아주 빠르게 처리가 돼서 녹기 전에 복구가 됐어요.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이미 정전이 다 왔다 가고 쉬고 있는데 한전에서 정전 발생했다고 문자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 뒷북은 했는데 몇 분 뒤에 복구됐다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니, 무슨 <laughs> 진작 복구됐는데 뭐 하는 짓인지 황당해가지고 아주 일처리를. 아무튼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나고 다음날 아침에 창문을 딱 열었는데 반대편 나무가 바람에 꺾여가지고 저희 집 창문에 기대고 있는 거예요. 나 그거 보고 살짝 쫄았잖아요. 와씨, 이거 큰 놈이다. 이번 장마 빡세겠다 했는데 뭐 그 뒤로 아주 평화롭네요. 매년 여름 더워진다 더워진다 하는데 진짜 매년 더워지고 추워지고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아요. 지구가 많이 아픈가 봐요. 속상하게. 아무튼 이런 우중충하고 습하고 더운 날씨에는 납량 특집을 보는 맛이 있었잖아요. 요즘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옛날에는 막 여름철에 연예인들 모아가지고 무서운 이야기, 괴담 이런 것들 막 풀어줬었는데 분장도 살벌하게 해가지고 몰입도가 최강이었었는데 요즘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저는 특히 무한도전 납량 특집을 제일 좋아했어요. 제가 무서운 걸 못 보는 편이라 적당히 무서우면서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딱 무도 납량 특집이었어요. 파워쫄보다 보니까 그 정도 무서움이 저한테 가장 쫄깃하고 적당하더라고요. 보면은 멤버들이랑 저랑 다를 바가 없어요. 같은 타이밍에 놀라고 같이 안도하고 막 같이 손에 땀을 쥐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런 공포 특집 프로그램들이 사라졌더라고요. 왜지? 하고 찾아보니까 이 소재 자체가 호불호가 많이 갈려가지고 투자 대비 돈이 안 되나 봐요. 아유, 방송도 어쨌든 사업이니까 돈벌이가 안 되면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너무 아쉬웠어요. 매번 챙겨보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 계절에만 볼 수 있는 희귀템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더 좋아했었는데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 돌비 라디오를 즐겨봐요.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요. 특히 저는 무서운 걸 못 본다고 했잖아요. 귀신 관련된 영화나 드라마, 심지어 웹툰도 못 보는데 이 라디오는 귀로만 듣는 거다 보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오히려 취향 저격이에요. 내 마음대로 적당히 상상할 수 있어서 쫄깃하달까? 여러분들도 똘비를 알 수 있겠지만 혹시나 모르신다면 이번 더운 날씨 한 방에 날리고 싶다면 돌비를 추천드릴게요. 제가 주변에 전파 중이거든요. 재미없다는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대존잼. 진짜. 이게 귀신 공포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 현실 공포가 있어가지고 더 무섭고 몰입되고 현실감이 있는 것 같아요. 부작용으로는 인류의 박살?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여름철 공포 특집을 해볼까 해요. <laughs> 주인장이 귀신을 좋아하진 않지만 즐겨 듣는 편이다 보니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도 듣는 것도 참 좋아합니다. 참고로 저는 귀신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더 무서워요. 막 사람들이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다 하는데 아니요, 저는 귀신이 더 무서워. 저는 오싹한 귀신 관련 공포 이야기는 없고 그냥 소소한 소름? 소소 정도밖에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혹시나 듣다가 여러분들의 무서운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에 저를 위해서 꼭 남겨주세요. 저 정말 좋아해요. 기이한 것도 좋고 무서운 것도 좋고 소름 돋는 것도 다 좋으니까 꼭 남겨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제가 기억에 남는 좀 앵스러웠던 일이 살면서 2번 정도 있었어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공포가 없는 공포 이야기, 렛츠가 길이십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제가 자취를 할 때 이야기예요. 제가 혼자 자취를 하다가 중간에 친오빠가 합류를 하게 됐어요. 저는 기존에 쓰던 큰 방을 썼고 중간에 들어온 오빠가 드레스룸 겸 쪽방에서 지냈거든요. 근데 그 집이 좀 터도 그렇고 기운 자체가 좀 별로긴 했어요. 창문을 열면 바로 앞에 무덤이랑 터널이 있어가지고 분위기가 좀 으스스했거든요. 근데 가격도 나쁘지 않고 햇살도 나름 잘 들어와서 살았죠. 어쨌든 저 혼자 지낼 때는 별 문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친오빠가 들어온 이후로 뭔가 이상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는 쪽방이 원래 드레스룸인데 오빠가 들어와서 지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행거가 원래 있었고 그 맞은편에 매트리스를 깔아놓고 지냈어요. 이 행거가 근데 이사 오고 단 한 번도 무너진 적이 없는데 오빠가 들어오고 난 뒤에 그 방에 여자만 들어가면 행거가 무너지는 거예요. 한 번은 제가 오빠 방에 누워서 핸드폰을 하고 있는데 멀쩡하던 행거가 갑자기 무너져서 제 몸 위로 다 쓰러졌어요. 그때도 되게 황당했었는데 넘어갔죠, 그냥. 그럴 수 있지 하고. 그 다음번에 오빠 여자친구가 와서 누워 있었는데 갑자기 또 그 행거가 여자친구 있는 쪽으로 쓰러진 거예요. 아니, 멀쩡하던 행거가 갑자기 두 번이나? 아무도 안 건드렸고 거기를 지나간 사람도 없는데? 처음에는 행거가 좀 무리했나 싶었는데 두 번이나, 그리고 여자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러다 보니 뭔가 이상한 거죠. 그래도 그래, 그럴 수 있지 하고 넘어가면서 우스갯소리로 여자 귀신이 질투났나 봐, 무서워 하고 넘겼어요. 그리고 몇 달 뒤에 또 이상한 일이 발생했어요. 오빠는 제 방에서 일을 하고 있었고 저는 오빠 방에 누워서 잠을 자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아나 하고 저를 불러서 왜? 하고 깼더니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러고 오빠한테 왜 불렀냐고 갔더니 자기 지금 줌으로 회의 중이라고 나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엥? 뭐지? 잘못 들은 건가? 하고 다시 잠에 들려고 하는데 이번엔 막 왁자지껄한 시끄러운 소리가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또 뭐야? 하고 봤더니 아이패드에서 영상이 재생되고 있더라고요. 아니, 오빠가 들어왔으면 들어오고 나가는 모습이라도, 아니 기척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전혀 없었고 또 그때는 애플워치도 없어서 멀리서 켤 수 있는 기능조차도 없었어요. 너무 황당한 거예요. 심지어 아이패드가 책상 위에 있었거든요. 되게 얼떨떨하고 막 소름 끼치고, 그래서 바로 유튜브를 끄고 아이패드 끄고 다시 누워서 억지로 잠에 들려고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오빠가 갑자기 아, 왜 불러? 하고 우다다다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씨 뭐야? 하고 봤더니 제가 자기를 불렀다는 거예요. 내가 너무 황당해서 나 지금 겨우 잠들려고 하는데 그게 뭔 말이냐 하면서 뭔가 조금 너무 무서워서 바로 오빠 방에서 런을 했어요. 아니, 무섭잖아요. 나도 들었고 오빠도 들었고 또 아이패드도 갑자기 켜지고. 그래서 그때 아, 진짜 이 방에 여자 귀신이 있는 건가? 그래서 오빠가 아닌 다른 여자가 들어오면 괴롭히는 건가? 신종 괴롭힘인가 싶더라고요. 너무 합법적인 의심 아니에요? 그래서 그 뒤로 오빠 방에서는 혼자서 절대 안 누워 있었어요. 그 뒤로는 다행히 별일이 없어서 잊혀져 가고 있었는데 그 해 크리스마스 때 라스트팡을 찍어버렸어요. 친척 동생이랑 오빠랑 오빠 여자친구랑 4명이서 홈파티를 했는데 막 새벽까지 막 신나게 놀고 각자 방에 들어가서 누웠어요. 저랑 동생은 제 방에서 자고 오빠네 커플은 오빠 방에서. 그 전에 이 집이 좀 오래된 집이어서 방문이 시끄러워요. 막 집 안에 있는 페인트도 다 일어나 있고 문도 나무 문으로 되어 있어서 퍽 해야지 열리고 이 열고 닫을 때 끼익 소리 나는 거 알아요? 심지어 저희 집 창문이 나무로 된 여닫이인데 문을 잠그는 게 위아래가 아니라 그 동그란 걸 끼워 넣어서 돌리는 거. 옛날에 그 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어떤 느낌이신지 알겠죠? 다시 이야기로 돌아와서 동생이랑 오랜만에 누우니까 막 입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막 수다 떠느라 새벽에 됐는데 거의 한 4, 5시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오빠 방 방문이 끼익 하고 열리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화장실 가나 보다 하고 저희가 조용히 있었어요. 근데 뭔가 슥슥 발인지 옷인지 모르겠는데 뭔가를 끌고 다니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소리가 화장실로 안 가고 부엌 겸 거실을 막 왔다 갔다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배고파서 과자 찾는 건가 싶어서 조용히 있었는데 그 슥슥 소리가 한참 나다가 갑자기 멈추고 고요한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이라면 기척이 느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멈췄어도 사람 숨소리라던가 부스럭거린다던가 아니면 다시 방으로 간다던가 화장실을 간다던가 어떤 소리가 나야 하는데 아무런 소리가 안 나고 고요한 거예요. 그래서 음? 이상하다. 왜 계속 밖에 있지? 기다리다가 동생한테 너도 밖에 소리 들었냐 했더니 자기도 들었다. 뭐지? 하고 기다렸어요, 같이. 근데도 아무 소리가 안 나서 문을 열고 나가봤더니 오빠 방문은 닫혀있고 밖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너무 무서운 게 저희 집이 오래돼서 문 여는 소리가 크다고 했잖아요.
아까 분명히 문 열리는 끼익 소리가 났었고 스슥스슥 끌고 다니는 소리가 났는데 다시 닫히는 소리도 사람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못 들었고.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싶다가도 그러기엔 동생도 같이 들었고 또 뭔가가 나왔다 치면 그 거실에 계속 있었다는 건데 너무 무서워서 호다다닥 문을 닫고 동생 옆에 다시 누웠어요. 그래서 야, 씨, 뭐냐, 이거 뭐냐, 우리 이제 자자, 안 되겠다, 빨리 자야 된다 하고 눈을 감고 있는데 갑자기 제 방에 있던 캠코더가 띠링 하고 꺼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저 그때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진짜로. 아니, 저는 캠코더를 킨 적도 없는데 대체 거기서 소리가 왜 나냐고요. 심지어 그 캠코더를 종로에서 중고로 산 거거든요. 그거 화면이 고장나가지고 촬영이 안 돼요. 근데 그게 갑자기 꺼지는 소리가 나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오돌오돌 떨다가 해 뜨는 거 보고 겨우 잠들었어요. 다행인 건 그 이후로 별다른 일은 없었는데 사실 그 일 이후로 제가 오빠 방이랑 거리 두기를 하기도 했고 이사도 빠르게 갔어가지고 더 요상한 일은 안 겪은 것 같아요. <laughs> 당시에도 막 어떻게 너무 무서워 이런 것보다도 소름 돋는 느낌. 네? 진짜? 이거 뭐야? 하는 생각이 더 컸던 것 같아요. 100%의 귀신이 짓이다 라고 말할 순 없지만 여자만 그 방에 들어가면 뭔 일이 작게라도 생기는 것도 요상하고 그 일을 저만 겪은 게 아니고 동생도 같이 겪었다 보니 뭔가 이상하긴 하다, 뭔가가 있다라고 믿게 된달까? 근데 더 열받는 건 저희 오빠는 그쪽 방이 좁긴 했어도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오히려 그 집에 들어가고 나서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겼대요. 그러고 나서 오빠랑 찢어져서 살았었는데 오빠 집에 놀러가서 혼자 잔 적이 있었거든요. 집주인이 집을 비워가지고. 근데 저 그날 여자 귀신 같은 것들한테 둘러싸이고 귀신이 내 배 위에 뛰어다니는 꿈 꿨어요. 근데 그 꿈 배경이 오빠 방이랑 똑같았어요. 그때 아, 그 귀신이 따라왔구나. 내가 또 오빠 방에 들어와서 심술이 났구나 싶어가지고 바로 눈 뜨자마자 그 집 도망쳤잖아요. 제가 원래 이사 다닐 때 꼭 물어보는 두 가지가 있어요. 바퀴벌레가 나오는지 귀신이 나오는지. 근데 저 집을 구할 때는 너무 급하기도 했고 부동산을 안 끼고 직거래로 했다 보니까 못 물어봤었거든요. 아마 그때 물어봤어도 알 수 없는 부분이었겠지만 아무튼 그 이후로는 무조건 다 물어보고 다니고 또 기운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어요. 뭔가 느낌이 와요. 그 집 안에 들어갔을 때, 창문을 열고 봤을 때 분위기가 있어요. 진짜 너무너무 싫어요, 귀신.
여러분들도 이사 가실 때 꼭 기온이나 터를 조금이라도 알아보고 느껴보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햇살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두 번, 세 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 같은 쫄보들에겐. 자, 그리고 두 번째이자 마지막 이야기. 이번 일은 비교적 최근 일이에요. 4명이서 별을 보러 가자 해가지고 차를 타고 강원도에 갔거든요. 당시에는 몰랐는데 거기가 꽤 유명한 명소더라고요. 별자리도 그렇고 이것저것. <laughs> 아무튼 그 명소에 가는 길이 조금 으스스해요. 차를 타고 꼬불꼬불 산길을 올라가다가 중간에 주차를 하는 곳이 있고 거기서부터는 살짝 언덕 산길을 걸어서 가야 돼요. 그러면 기가 막힌 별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4명 중에 1명이 가봤었는데 너무 좋다고 해서 믿고 바로 떠났죠. 거리도 멀고 피곤하니까 간 김에 자고 가자 해가지고 근처에 저렴한 리조트를 잡았는데 되게 오래된 건물이더라고요. 심지어 그 건물 바로 옆에 더 오래된 폐건물이 있었어요. 다 쓰러져가는 관리가 하나도 안 된 폐건물? 아무튼 우리가 지내는 곳은 나쁘지 않았어서 짐을 풀고 저녁을 먹고 별을 보러 갔죠. 그 근처를 포함해서 가는 길이 진짜 시골 산길 그 자체여가지고 사람도 건물도 차도 가로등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어두컴컴 그 자체. 그래서 차량 라이트 하나 믿고 신나게 가고 있었는데 커브를 돌자마자 갑자기 오른쪽에서 진짜 센 불빛을 누가 쏘는 거예요. 이게 불빛을 비추는 느낌보다는 불빛을 쏘는 느낌? 그래서 이 미친 거 아니야? 뭐야? 하고 옆을 봤는데 불빛도 사라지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가로등도 차도 아무것도. 아니 여기가 1차선이라서 차가 옆에서 올 수 있는 구조도 아니거든요. 또 가로등이라고 하면 불빛이 위에서 떨어져야 되는데 분명히 오른쪽 내 눈높이에서 쐈어요. 그래서 바로 너네 불빛 봤냐 뭐냐 했더니 4명 중에 3명만 보고 조수석에 탄 사람은 못 봤다는 거예요. 이 불빛을. 말이 안 되잖아요. 4명, 3명이 봤는데 1명이 못 봤다고? 심지어 오른쪽에서 불빛을 쐈는데 조수석에서 못 봤다고? 너무 무섭고 이상해가지고 일부러 막 노래 더 크게 틀고 아무렇지 않은 척 올라갔어요. 그래도 별은 봐야 되니까. 별은 또 예쁘긴 하더라고요. 안개가 좀 있어서 선명하게는 못 봤는데 나름 적당히 보고 즐길 정도? 근데 사실 제가 그 산길 올라가야 된다 했잖아요. 가는데 자꾸 등 뒤에서 누가 쳐다보는 느낌 나고 막 등이 자꾸 서늘하게 소름 돋고 해가지고 광광 울다가 <laughs> 저는 중간에 내려왔고 나머지는 좀 더 즐기다가 내려왔어요. 아무튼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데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잖아요. 근데 그 불빛이 있던 그 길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진짜 그때 와, 우리가 잠깐 헛걸 본 걸까? 뭐 어디 홀린 건가 싶어가지고 그 <laughs> 이야기는 암묵적으로 꺼내지도 않고 바로 CM송 대빵 크게 틀어가지고 숙소로 갔어요. 아, 근데 지금 말하면서도 갑자기 소름이 싹 돋아. 아무튼 그렇게 숙소로 왔는데 그 친구가 핸드폰을 하다가 갑자기 욕하면서 소리를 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왜 갑자기 욕을 하냐 하고 봤더니 자기가 아까 본 불빛이 너무 이상하고 찜찜해서 인터넷에 쳐봤는데 게시글이 하나 있더라. 우리랑 비슷한 일을 겪은. 그래서 그걸 보는데, 그런데 그분들은 우리랑 똑같이 커브길에서 불빛을 봤고 그 이후에 무언가에 홀려서 어떤 일이 있었더라고요. 뭐 누가 죽거나 이런 건 아닌데 저희랑 같은 곳에서 비슷한 일이 있었다라는 글을 보니까 진짜 너무 소름 돋고 무섭고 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겠다. 우리 오늘은 다 같이 거실에서 옹기종기 자자 하고 다 모였어요. 다 집합해서 누웠는데 막상 이렇게 놀러와서 누우니까 잠들기 싫잖아요. 잠도 사실 안 오고 그래가지고 수다를 막 떨었어요. 막 옛날에는 그랬니 어쨌니 하면서 추억 소환하고 어릴 때 좋아했던 친구들, 보고 싶은 친구들 막 얘기를 하다가 제 초등학교 때 친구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 껌딱지처럼 붙어 다녔던 친구가 있었는데 갑자기 그 친구가 전학을 가가지고 연락처도 모른 채 생이별을 했었거든요. 제가 그 친구를 늘 그리워했었고 예전에는 메일 주소도 찾아가지고 연락을 했었는데 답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 그 친구 너무 보고 싶다 하면서 그 친구 이름을 딱 뱉었는데 갑자기 형광등 센서등이 탁 하고 켜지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 넷 다 기절. 아니, 저 형광등이 우리가 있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켜졌으면 몰라. 아니, 밖에 복도에 사람이라도 지나갔으면 몰라. 되게 조용하고 고요한 새벽에 갑자기 켜진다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전엔 켜진 적도 없었는데? 그때 기절 초풍해가지고 다들 소리 지르고 난리 부르스를 떨다가 와, 진짜 안 되겠다. 우리 화장실 불이라도 켜고 자자. 그리고 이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눈 감고 자자 하고 다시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렇게 조용히 각자 뒤척이다가 잠에 들었고 다행히도 악몽도 안 꾸고 나쁘지 않게 아침을 맞이했어요. 그런데 일어났더니 제 양 옆에서 잔 친구들이 저를 보면서 막 우물쭈물 막 이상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너 뭘 그렇게 쳐다보냐, 잠 못 잤어? 하고 물어봤더니 먼저 오른쪽에서 잔 친구가 저한테 야, 너는 왜 새벽에 잠을 안 자고 나를 그렇게 쳐다보냐? 내가 자다가 눈을 떴는데 네가 날 너무 빤히 쳐다보고 있어서 깜짝 놀랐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엥? 뭔 소리야? 난 널 본 적이 없는데? 라고 말했더니 이번엔 왼쪽에서 잔 친구가 아니다. 내가 자다가 깨서 봤는데 너네 둘이 나를 쳐다보고 있었어. 둘 다 같이 빤히 쳐다봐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이불 뒤집어 쓰고 겨우 잠들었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서로 자기들을 봤다잖아요, 지금. <laughs> 나는 눈 뜬 적도 없고 기절하듯이 잠만 잤는데 무슨... 듣고 너무 무서워서 와씨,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호다닥 씻고 퇴실런을 했어요. 그리고 다행히 별일 없이 잘 지냈고 당시에는 너무 소름 돋고 무서워가지고 그 이야기를 언급조차 안 했거든요. 그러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진정이 되면서 회사 사람들한테 뭐 이런 일이 있었다, 진짜 무섭지? 하면서 이야기를 해줬어요. 근데 그 중에 일본 분이 계셨는데 그걸 듣더니 갑자기 에? 하고 이야기를 하나 해주더라고요. 일본에서는 셋이 자면 가운데 사람이 귀문이라 해가지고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길 역할을 한대요. 그래서 보통은 셋이서는 잘 안 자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혹시 그래서 아니님은 못 봤겠지만 양쪽에서 아니님을 통해 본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다라고 말하는데 진짜 그때 잊혀졌던 공포가 다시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어깨가 괜히 무겁고 그런 거예요. 지금 말하면서도 소름을 몇 번이나 끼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일본분 이야기를 듣고 한 3초는 굳어있다가 하하하하하 하고 다른 이야기로 넘어갔는데 지금이야 아무렇지 않게 말하는데 당시에는 너무 무서웠어요. 뭔가 내가 중간에서 빙의는 아니지만 빙의된 것만 같고 어디 씌인 것 같은 느낌이랄까? 뭔가 아무리 생각해도 그 콘도 리조트였나? 콘도였나? 그 숙소가 조금 쎄하긴 해요. 사람도 되게 많았는데 이상해요. 거기 좀 이상해요. 어쨌든 다행히 별일은 없었지만 이런 무서운 일이 있었다. <laughs> 이야기가 너무 갑자기 끝이 나는데 제가 이런 소름 돋는 이야기를 좋아하는 거지 사실 말재주는 없어요. <laughs> 그래서 무섭게 혹은 흥미롭게 들었을지 잘 모르겠네요. 그래도 나름 무서우셨을 거라 믿을게요. 여러분들의 상상에 맡기고 무섭게 받아들였을 거라 믿겠습니다. 날씨 버프도 있고 저는 무서웠으니까요. 더 무섭고 쫄깃한 이야기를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외에는 기억에 남는 일이 없기도 하고 말재주가 없어서 자신이 더더욱 없네요. <laughs> 제가 이걸 준비할 때만 해도 되게 패기롭게 엄청 무섭겠지 이랬는데 막상 뱉다 보니까 하나도 안 무서운 것 같아요. <laughs> 아, 뭔가 망한 것 같은데? 제 주변 사람 중에 이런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몇 분이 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그 썰을 가져오던지 그분을 데려오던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귀신도 귀신이지만 사실 사람도 못지않게 무섭잖아요. 세상에 별의별 이상한 사람들도 많고 이해하기 힘든 일도 많은데 다음번에는 그런 인류애가 박살나는 썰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약간 그거 같다. 왜 배우들이 직접 독립영화도 만들고 그러잖아요. 연기는 하고 싶은데 캐스팅되기가 어렵다 보니까 내가 직접 쓰고 찍고 출연도 하고 다 하는 거. 약간 그것처럼 공포 특집이 없으니까 내가 보고 싶어, 듣고 싶고 나누고 싶으니 내가 만들어버리는. <laughs> 근데 실패해버린. <laughs> 뭐 하고 싶은 사람이 해야죠. 어쩌겠어요. 그래도 굉장히 오랜만에 생기 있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 재밌네요. 오랜만에. <laughs> 여러분들도 직접 겪은 혹은 들은 이야기도 다 좋으니까 신기한 일, 무서운 일, 잊혀지지 않는 일 등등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댓글로 풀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laughs> 저를 위해서라도 조금 풀어주세요. 또 이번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면 혹은 저처럼 쫄보지만 공포 이야기를 좋아한다 하면 마음껏 공유해서 여름을 시원하게 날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공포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들 꿉꿉하고 눅눅한 날씨에 지지 마시고 시원한 빗소리 혹은 차가운 에어컨 바람에 잠시나마 여유와 시원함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인박스는 팟빵, 오디오 클립, 스포티파이, 그리고 유튜브에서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니 놓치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